얼마 만에 보는 거야?
몇 달 만에 보나? 계단이 빠져서 지각이야.
형씨는 가면서 탄다며. 잠깐만 기다려.
매운탕 언제 먹냐?
알았지.
아니요, 내가 보고 수제비까지 미안하다. 저기 매운탕 거리 갖고 나면 어?
주먹밥 해왔는데? 누구야?
팔백만 원
나와 이제?
갔다가 이쪽으로 가면 되지.
어, 마시고 가면 되지.
그래 이제 어, 가서 갔다 올까 했는데 식구들도 다
앞에 좀 수고해야 돼.
올해는 그때 봄이 왔는데도.
여기는 신발을 달라붙는다.
아까 이 신발이 못 미끄럽네 이거.
네. 화끈하게 벗어줘. 필요 없잖아.
그러니까 뭐 파고다 무대까지
다른 거 아니야?
열매도
어떻게?
저기 일로 가갖고 저로 내려오는데. 이것 때문에 했나 본데.
배워야지.
야, 우리
흘렀으면 별거 아니죠?
자꾸 어, 그 미안해. 야, 내가 내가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여기 있는 걸로 그냥.
돼. 현미 너만 다녀 이제.
몇, 몇 명이?
왜 이렇게 많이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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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하나씩 들어요.
자, 이제 건배인데 하나씩.
박명숙.
자, 반갑습니다. 다 같이 건강합시다. 새해 들어서. 자, 솔방울 화이팅! 화이팅!
나는 댄스가
왜 그날 눌렀잖아.
아니 아줌마들은
<laughs> 안 들어간다니까.
그럼 나는 나는 오징어 좋아해.
재미나게 찍은 건 여름에 우리가 철력과 그렇지, 여기 산행이 같겠구나.
그러면
안 돼, 잡아줘.
오, 오, 오.
다른 거 비추면 날 누구가 뭐 어떻게.
우리가 이쪽으로 솔바에서 나와갖고
임국정이 여기도 왔다 갔나?
이게 타는 거야.
어.
그래서 전력을 여기서 짜야 돼.
어이.
선택을
내려가는 길에
어떻게 내려가지도 않았는데.
덜렁덜렁.
이걸 좀 우리 해야 돼? 그럼 우리 지팡이 넣어야 되겠다.
그냥 가도 돼.
아니 이렇게 걸어서.
누가 라고 회장님은?
부담 없을까?
발쭉 내려. 내려가는 거 보고.
썩은 바지.
주인같이?
고수들만 갈 수 있. 저렇게 생겼구나.
이거는 고정.
그러면요.
내가 요강 갖고 갈게.
줄만 잘 잡.
살짝 있는 사람은 좀 여기 바깥으로 이렇게.
막내 신호가 뭐 나왔다니까.
됐어, 짜.
그래 보내라 그러지 그러면.
해다 구해주지도 않아.
계속 부으면서 끓으면 돼. 자, 이거 만두 이것도 잔뜩 줘.
갈아서 넣죠? 시금치 갈아가지고.
향기가 좋은데?
나도 줘줘.
달달이 주면
힘드네.
뛰어서 저쪽도 줘.
나 여기서 한번 투하시켜볼게.
안 돼. 이거
언니 튀어 튀어 튀어. 언니 튀어.
야, 이게 시, 니네 너.
그냥 넣어 통째로 넣어.
어머, 많이 됐어.
난 거기 밥 좀.
올려. 신고하려고?
솔바에 가서 잘 떠먹고.
아니야 내년에는.
근데 내가 보고서 주차님 양반들 왜 그런 식으로 하느냐.
그냥 돌아서면 돼. 우리 한 라 바에서 다는 거야.
이게 거기서 나무가. <laughs> 난 진짜 짜증나.
아니 딱딱으로 한 거예요.
야, 이 정도로 갖다 팔.
어유.
남과 우리가 팔아도 이거
하고. 술게 술게. 마르는 게 세련됐네.
야, 과자 과자 소리.
저 밑에서 건넜어.
앞으로 안 나오냐?
난 호평
주면 되는 거잖아.
아니레비를 빼라고. 아니 거더라고. 아니레비 말. 근데 그 친구 어디 갔어?
아, 이 이월은 천마산 산행에 뭐 눈산행이라서 너무 좋았죠?
네.
삼월 산행에 많이들 동참해 주시라고 예, 산악회장이 한번 얘기 드리겠습니다. 솔방울을 위하여!
위하여!
저 우리 내 친구인데 우리 솔방울 한번 나와.
반갑습니다.
다들 반갑습니다.
네.
술잔을 들었다 놨다 하지 말고 완샷.
호, 호하고 한 가지씩 맡읍시다. 처음에는 저는 연옥 씨가 해오신 거고. 제가
당신만을 사랑해.
사랑해. 양념이 적어, 양념이 좀.
뭐 사천 동생. 너, 너 뜨거운 맥주 좀.
가본데 친정집 갔을 때.
들어가면 먹는 거야.
나, 나 제게
아씨, 아씨, 아씨.
아유, 다.
요렇게.
던지는 사람 처음부터.
과연 잘 던져요.
아니야.
왕.
야, 거기는.
나 이건. 안 돼, 이거.
여자들하고 다르지. 안 된다니까.
꽝, 꽝.
빨리 배낭매.
꽝 아니다.
아이. 어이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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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안 잘래?
가다가
시상.